명령 쉽게.
어.
가자.
가자! 가자!
어! 스팍 썼어.
어. 야, 석주다.
일찍이야. 일찍 했어.
육화, 육화.
딸이야.
육.
어, 이, 일, 일.
일, 일.
아, 일 봐, 일 봐, 보지, 보지 마, 보지 마.
일 번 온다.
아, 야,
나이스.
어, 이거 봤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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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.
나 부활해주면 좋아.
이.
나 빠질게.
나 공절 살아있어.
이번 리, 리더 점사야.
네.
찍었어, 승민아.
리더 좀 돌아.
이 가고 있어, 이.
이번,
네.
내가 소부.
이번 밀어줘.
승민 찍었어.
이 번 까, 이 번 까.
어, 이 번 한 대.
마지막 빠졌어. 삼, 삼, 삼.
오 번, 오 번.
오, 오케이.
어.
오 볼게. 오, 컷.
딸.
오케이.
다 딸, 다 딸.
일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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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공절.
어.
잡았어, 잡았어. 근데 왜 이렇게 약하지?
아.
녹임판이다. 얘 지킬이다.
자, 이 번, 이 번.
어.
한 번.
어.
이컷.
삼.
여기 가,
상관.
어.
삼, 삼 가봐.
뭐야?
어, 삼.
뒤에서 올려!
삼 계속 가.
어.
삼 계속 가.
뒤에서 올려! 뒤에서 올려!
어, 사.
한 딸이야.
앞라인 까. 나 일 번 꼬장 부려줄게. 일 번 봐야 돼. 일 번 봐야 돼.
어, 어, 어.
아, 공절 올게요.
일 공절, 공절.
어.
치유 양잘, 치유 양잘.
일 딸.
어, 따로 깎게.
아, 안 봐, 안 봐.
음. 온다. 얘네 바로 온다. 저기서 버프 올리고.
어. 육.
아.
어.
가자. 육, 육. 육 계속 가.
어.
어,
어.
예.
씨발.
육, 육, 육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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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.
딸이.
공절.
잠깐만.
공절해.
아, 충해.
어.
일 번 봐야 돼.
오케이. 이, 삼, 사. 이 번.
불려.
오케이.
불렸다.
뭐,
육 번 일어났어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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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
일어났어.
어, 어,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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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유유유유유유유.
어.
오케이. 따로 가, 따로 가.
아, 침묵의 종, 종해.
일 일어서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일. 뻥이야 뻥이야.
아, 꺼, 꺼.
이렇게 할게.
어.
아,
가자. 이.
어.
칠 배즈, 칠 배즈.
아, 나.
이거 봐.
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,
딸이야.
일, 일, 일,
들어온다.
아, 일 번 봐야 돼.
일.
딸,
치다.
일찍, 일찍.
어.
딸, 딸.
삼, 사.
한 봐봐.
취함 더 매즈.
공잘.
칠 배즈, 칠 배즈.
공잘.
아.
치유 영잘.
아, 죽었다.
야, 일, 일 뭐야?
일 번 일어났어.
일.
어.
치유 영잘, 치유 영잘.
이거 사 번 진막 빠졌어.
얍. 온다. 가자.
아야.
바로 일 번 봐, 바로 일 번 봐.
오케이.
어.
아, 야.
자, 직변.
일, 일 딸이야.
칠 배즈, 칠 배즈, 칠 배즈.
일 가고 있어.
일 번 좀.
일 가고 있어. 일 컷.
일 파.
오, 오, 다시 오.
오, 오케이.
맞다, 이거.
삼, 오.
나.
삼 번, 삼 번 좀.
아, 아.
삼 봐봐.
나 찍어줄 수 있... 아, 나 누가 찍어봐.
아,
일 번,
나 침묵이야.
하트징 찍어봐,
어,
일 번
하트징.
일.
일어났다.
나 살아, 나 살아?
아니, 불렀어.
나 굴렀어.
안 돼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졌어, 졌어, 졌어.
까비. 예비.
어, 한번 접네.
아, 됐어.
삼, 이, 일, 고.
완료.
사.
어.
일 번 공절 빠졌어. 이, 이, 삼, 사가, 이, 삼, 사가, 이, 삼, 사.
어, 일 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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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, 삼, 사.
어.
치유 영절, 치유 영절.
한 번 좀.
영절 공절이야.
이거 이복기, 이복기.
어.
이까?
영절 공절이야.
가구르는데?
상관.
영절 공절이야.
치 매즈 할게.
어, 사.
음.
일이야.
치 매즈. 아, 낙뢰 삥 났다. 치유 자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
치유 자.
일 어디 가노?
뭐하냐?
균 십오 초.
대역이, 뭐, 대역 쓸라나 보네? 아, 대역 난 다음 판에 쓸게.
음.
아, 균 애매하게 오는데. 오, 오 초.
쟤네도 모, 모르겠네, 쟤는.
온다.
이제 신결.
일 대역이다. 어.
어, 가자.
나, 나야, 나 발목.
어,
일 자빠링이야.
어. 봐봐. 뒤에 속,
혹시.
어,
일
뒤에 속.
일 가고 있어.
초만, 일 초만.
일 가고 있어.
공절.
어.
나 서브 해주면 좋아.
야, 나 구른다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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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육 번 가봐.
육, 육.
어, 오케이, 오,
육 넉.
소보, 내가 소보, 내가 소보.
오.
오 번.
오, 서브 끊었어.
오, 오, 오 번 좀.
어, 네.
나 이 봐, 이제.
홀리 쉣.
이거, 이거 알 수 있나?
내, 내 쪽으로 와봐, 내 쪽으로 와봐.
이 컷, 사,
불렸어?
삼, 삼, 삼.
삼, 어,
나이스.
아, 불대역 써야겠다.
가자.
어, 삼,
들어온다.
일 번 봐야 돼. 일 번 봐야 돼.
어, 어, 어.
다 골라, 다 골라, 다 골라, 다 골라.
일.
야, 이거,
일 공절.
일 공절, 일 공절.
딸이야.
피했어?
나이스.
나이스. 치유
아, 모르겠네.
풀어줘.
불렀다. 치유 영절.
아,
어.
어, 전원 왔어.
이거 왜 행진을 안 켰지?
그러니까.
얘네 강진 끼는 거 아니야?
정확 끼던데? 강진 안 끼.
가자. 스폭 썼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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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발목, 나 발목.
스폭 썼어.
어,
일 딸이야.
일 번.
일, 일, 일,
치즈, 치즈.
어.
일 봐, 일 봐, 일 봐.
어,
일 딸이야, 침묵.
어,
나 잠깐만.
아, 나 바로 오가?
이, 이, 오케이, 오.
아, 나 연기해야 돼.
이거 어디?
나 매즈 못 해.
나,
나 죽었어.
이 봐.
어,
아, 전방 들어 한번.
일, 일, 일,
다시, 다시, 일, 오케이.
치 매즈, 치 매즈.
오케이. 삼, 이 번, 어,
이 봐봐. 삼.
소부 못 끈, 소부 들어간다.
삼 번 중.
또 뭐 들어갔다.
삼 전방이네?
일 번 일어났다.
정호다. 삼 죽이면 돼.
어, 어, 야, 일, 어, 나이스.
아, 일. 공절. 컷. 사, 사 번, 사 번 중.
어, 어, 사,
아, 나 시장 먹기 싫어! 개새끼야! 와우!
왜 중앙에서 하는 거지?
바로 온다.
온다.
가자. 오 번.
어, 어, 일, 일, 일,
오 번.
야,
아,
어, 일
와.
일, 일,
번 봐야 돼. 일 번 봐야 돼.
오, 안 돼, 오, 안 돼. 이거 해야 돼.
어, 어, 어.
에스감.
공절, 나 구른다.
끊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다시 오, 다시 오, 다시 오. 오 번,
오케이.
우리 칠 죽었어.
오, 이거, 거, 오, 아무것도 없어.
어, 어, 어,
어.
아, 저만 들긴 했는데, 아.
오 번.
육 번 충이 없거든?
딸이야. 나 찍어볼래?
어, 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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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 찍어봐. 나 소생 한 번만, 진짜.
어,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마트징.
아이고.
까비.
아, 씨발, 발목, 진짜.
까비.
몇 갈 건데?
일, 삼.
가자.
일, 삼, 오케이.
어, 삼, 이, 일, 고. 치유 매즈. 치유 매즈.
어, 일, 일,
딸이야.
일 번 봐야 돼.
아,
일,
뒤에서
일 번 봐야 돼.
일.
굴려, 뒤에서 굴려. 아, 못 굴려, 못
어.
어.
굴려, 못 굴려.
치유 매즈.
어, 다시,
치유
뒤에서
다시, 다시.
매즈.
다시.
굴려, 못 굴려.
치유 매즈.
어, 어.
뒤에서 굴려.
일 번 일어났어. 일 번
굴려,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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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어,
못 굴려.
일어났어. 일 번 일어났어.
어. 어.
골랐다.
엥?
아, 굴렀어.
연준이 안 골랐어.
사, 사 볼래?
어, 왜?
어.
사 갔다 오. 오, 육, 육 가도 돼?
하지마, 이년아.
따로 까이?
개조하고 있는 거 돌았나?
에, 에.
아, 저기 올린다, 올린다.
온다. 괜찮아.
가자. 스폭 썼어. 스폭 썼어.
치유 죽변 들어갔어.
어.
어, 어, 일 번, 일 번.
짤.
치유 매즈.
어, 일, 어, 일,
야.
공격
일.
치유 매즈.
빠졌어, 공격 빠졌어.
치유 매즈.
일 봐, 일 봐, 일 봐.
어, 일, 일.
죽여.
다시 오.
오가, 오가, 오.
오, 딸이야.
어.
치유 매즈. 아, 매즈.
삼 갈게, 삼 갈게, 삼 갈게, 삼.
네,
아, 아,
굴렸다, 굴렸다.
어, 어.
매즈 못해.
삼 봐봐, 삼.
매즈 못해.
어.
매즈.
이.
영절, 치유 영절, 치유 영절.
매즈. 매즈. 어.
끊겼다. 어, 뭐야. 저항 났어.
볼래.
지옥의 빠염!
나 바로 온다.
어.
이 번, 이 번.
온다.
어.
치유 매즈.
이, 어.
치유 매즈. 일 번 들어온다.
어, 일,
아, 일 봐, 일 봐, 일 봐.
일 번 들어와.
어.
나 직변이다, 나 직변이다.
어.
일 녹이면 돼.
치유 매즈.
일, 일 터뜨리면 돼.
치유 매즈.
어, 육.
치유 매즈 했어.
어, 이, 이, 이.
이 봐. 이로 진막이다.
굴렸다, 굴렸다.
어.
어.
치유 앉아, 치유 앉아. 치유 영절, 치유
뭐야?
오 볼래?
영절.
오 볼래?
치유.
어.
야, 이거.
오, 오 보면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오.
아, 빠졌다.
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아, 도와줘!
오 안 돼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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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어.
아, 삼 번 나한테 온다.
삼 보면 돼.
이거 딸이야?
삼 보면 돼.
이거 나왔어, 이거 나왔어. 안녕하세요.
삼 갔다가 이거 사, 삼 보면, 오 보면 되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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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끝났네.
어, 일,
바로 오겠다.
나는, 어.
일.
이 아니면 이, 삼.
스킬 올려, 스킬 올려.
가자. 이.
이 터뜨려!
나야.
어.
뺐어.
야.
어.
들어온다, 일 들어온다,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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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어, 어.
들어온다.
들어온다.
나 봄, 아, 나 침묵.
한번 끊었어.
바로 사, 바로 사, 바로 사, 바로 사.
어.
야, 딸, 사 세게 들어가.
어, 어.
따로 가.
아, 살려줘!
육, 육, 삼 번 내가 볼게.
연준아, 살려줄게, 내가.
어, 어. 아! 에.
삼 봐줘, 삼 봐줘.
<laughs> 미친.
오 번 죽여줄게.
오, 오, 이거든.
내가 너를 기억하마.
또 일?
가자, 일, 일 가자.
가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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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일?
이
일,
일, 일, 일.
죽었어.
일 가, 일 가.
치유 매즈.
어. 다시 삼, 어.
삼 번호 중. 죽었어.
아, 빠질게, 그냥.
한
삼, 사.
걔들 나 존나 때린다.
딸이야.
어, 사.
공잘, 다 골라.
치유, 치유 매즈, 오케이.
아, 야, 치유 안 굴러, 치유 안 굴러.
어.
이상, 일, 끝났.
아야, 치유 굴러. 아, 오케이. 따로 가, 따로 가.
끝났어.
어. 알았어. 아, 육직해, 육직. 앞스폭.
아.
이 번 가. 이 번 가.
오케이.
일 번 봐, 일 번.
치유, 치유, 치유 들어갔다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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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치유 매즈. 다자.
삼 보는 중.
다자.
이, 삼, 이, 삼, 이.
어. 어.
치유 매장 더 할게.
응.
어, 사.
아.
일 번 일어났다.
하다. 일 번
뭐라 근데?
뒤에 굴. <clears throat>
오 잡고 일 보면 될 듯?
야.
뭐하냐?
뭐함?
길까지 쓰고 있냐?
님들 다 뒤졌는데요, 님들?
도망가자.
개꿀대.
방수딜? 아.
가자. 이 번, 이 번,
아. <laughs> 아,
이 번, 삼 번.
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오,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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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.
아, 일 번 봐야 돼.
어, 어, 어.
일 번 봐야 돼.
어, 어.
치유 매즈, 치유 매즈, 치유 매즈, 치유 매즈.
어, 마차로 끊었어. 뒤에서 굴려, 뒤에서 굴려, 굴렸어.
아, 치유 매즈 한 번 더.
아.
성절이야.
다시.
치유 매즈 한 번 더.
치유양사.
나 징이 없어진 것 같은데 하나?
다시.
아니야?
오 번 중.
어.
오 번 죽어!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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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번 일어났다.
딸이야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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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마차 끊었어.
끄나이!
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
쌈 가는 중.
상치를 먹어버렸네.
싸가는 중.
야, 야, 한 대만 때리자. 육 일 이, 육 일 이, 아니야, 육 일 이, 육 일 이.
어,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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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아, 신차야, 신차.
어.
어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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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어.
아,
수복 썼다. 쓰고 죽었어.
아, 어이,
들어온다, 들어온다.
이 딸, 딸.
일, 일 봐야 돼.
어, 일 갈게. 일, 일.
아, 나 직병, 나 직병.
못 굴렸어.
이 딸, 딸.
아, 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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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이거 나 소부할게, 일어나면.
이 번도 딸이거든?
이거 갔거든?
딸.
아.
나 살아볼게.
소부,
얘네 전부
아.
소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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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부,
달려있어. 괜찮아?
전방 들어놨거든?
소부.
전방 들어놨거든?
아.
아,
아.
아, 아.
이몸이.
삼 개딸.
이도 딸 죽었어.
삼 오케이.
이, 사, 사.
아, 나 모르고 거절 눌렀어, 서브.
야, 나 본다, 이거, 애들.
<laughs> 나 잡으대, 잡으대.
다시 올게.
응, 살려! 아, 일 환손 인지해.
온다.
어.
아.
아, 때려. 광역 이번에.
이제 지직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바로 치지 마, 바로 치지 마.
썼어, 썼어, 썼어.
아, 저.
치직 들어갔다.
어.
어, 집 매제할 거야.
미안 중.
어.
네, 일.
이
어.
나 죽었어.
죽었어.
아, 빠질게.
육 갈게.
나 오 갈게.
어, 뭐야. 오 갈게.
육 들어온다.
굴렸다.
어.
어.
얘 충 터졌어.
육충이 없어. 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?
끊었어. 한 번 끊었다.
나 해봐.
못 끊어, 이제.
아, 내 딜러 나중에 나서.
죽였어, 죽였어,
나
빨려나.
죽였어.
딸이야. 다 죽었어.
수고하셨습니다.
만나.
고생띠.